안녕하세요. 낚시는 힐링이다. 물속은 던져봐야 알 수 있다. 던져보면 안다. 오늘은 에, 제가 이제 근무 둘째 날이고요. 에, 여기는 영진해변입니다. 그래서 이제 차 안에서 이제 쭉 관찰해 보니까 에, 여기 원투 낚시 하는 분이 한 분 계시고요. 에, 특이하게 오는 여자분이 한 분이 저기서 낚시를 하고 계시고, 여기가 이제 영진해변 에, 갯바위들이 낮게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차에서 잠시 내려가지고요, 낚시 탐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까 보니까 뭐 놀래미 같은 거 한 마리 잡으시더라고요. 에... 아, 이거 택시 영업이 잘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 T천평 원투 낚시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낚시하십니까? <laughs> 저기요, 저 유튜브 영상, 유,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데 좀 찍어도 되죠?
까지?
마, 마스크 썼으니까 유튜브 영상.
아, 안 해요.
한국 사람 아니구나.
예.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베트남.
아, 베트남에서 온 여자분인데 아까 놀래미 잡은데 좀 봐도 돼요? 아, 베트남에서 오신 여자분입니다. 아이고, 많이 잡으셨네요. 아, 이게 뭐 지느러미, 지느러미도 잡으셨고 놀래미. 아, 베트남에서 오셨어요?
예.
아, 여기 유튜브 영상인데 얼굴은 안 찍을게요. 예?
예.
얼, 얼, 얼굴은 안 찍고 그냥 뒷모습만 찍을게요. 낚시하는 모습만. 예? 어떻게 저기 베트남에서 낚시해 보셨어요?
아니?
아, 한국에 와가지고.
예.
<laughs> 에, 그, 한국에서 결혼하셨고, 아, 한국 사람하고, 음, 주문진 사시고,
예. 예. 여기 우리 집 여기 주민진 카페 있어요.
예?
주민진 카페 개판 있어요. 공개.
예?
공개판 있어요.
아, 주문진에.
예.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오셨는데, 주문진, 아, 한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주문진에 사시구나.
예. 여, 여기 있어. 우리 집.
아, 그러니까 주, 주문진에.
아니, 여기, 여기, 영진.
영, 영진에 사시구나.
우리, 우리 배 이름 있어. 우리 배, 배, 한, 공개 네 개.
아, 보니까 이게 이제, 가게, 가, 가게 하시구나.
예. 카페. 예.
아, 대게, 대게 전문, 홍게, 대게 전문 하시는.
예. 오늘 장사 안 나. <laughs>
아, 오늘 장사 안 해가지고, 나, 낚시하러 오셨구나.
예, 오늘, 예.
아, 주문진에, 주문진, 주문진에,
엄미수산.
에, 사시는, 영진에 사시는 그, 베트남 여자분인데, 아까 저기서 보니까 열심히 잡으시더라고요.
예, 주민,
낚시는 안 해봤다는데, 많이 잡으셨네.
예.
야, 이 보니까, 아이고, 많이 잡았다, 야. 쥐노래미, 놀래미. 아, 이거, 이거, 이거 저, 맛있어요.
예, 우리 매운탕 신랑 줘요.
아, 매운, 신랑 매운탕. 아하하. 잡아가지고 실, 실, 그, 신랑한테 매운탕 해, 해드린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요. 와서 한번 봤습니다. 예. 그 뒷모습을 찍어, 뒷모습. 얼굴 말고 뒷모습 찍어도 되죠?
예.
그래요. 예, 그래서 낚시, 얼굴은 안 찍고요. 낚시하는 뒷모습을 찍어도 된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베트남에서 오신 분인데 낚시해보지는 안 했다는데, 아까 차에서 보니까 놀래미를 막 잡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와서 보니까 놀래미를 잡으셨네. 예, 저 앞에가 우리 친구가 감성돔 잡았던 영진해변 화장실 쪽이고요. 예, 뭐 지금은, 예, 북동풍이 많이 불고 있네요. 예, 보니까 채비는 전형적인, 예, T, T천평 채비네요. 예. 낚시는 안 해보셨다며?
예.
예, 한국에서 낚시 처음 하는 거구나.
예. <laughs>
예, 지렁이를
지렁이 잡아.
음, 조그만하게 잘라가지고 이제 <laughs> 야, 그 생지렁이 손으로 막 만지시네. 예, T천평 묶음추 채비입니다. 낚싯대도 조그만하고요.
예. 아, 좀 미, 미니 낚시, 낚, 낚시하니까 재밌죠?
예.
<laughs> 아, 여자분인데 지렁이도 그냥 막 손으로 자르고 그러네요. 그래서, 예. 낚시 탐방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제, 이제 여자분이든지 베트남 여자분이든지는, 예. 아, 저, 저렇게 던집니다. 아, 예, 예. 그래, 아까 보니까 막 밑걸림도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까 유심히 가, 관찰해 봤습니다. 아니, 모래에다 저래 딱 꽂아놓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홍게 대게 가게를 하신 분이네, 남편이. 예. 한국에 계시는 분하고 결혼하셨는데, 예, 저, 이, 영곡면 영진에 사신답니다. 아, 이 동네, 이 동네 사시는 분이랍니다. 이 동네. 아, 저분도 낚시하고, 한 분이 낚시하고 계시고요. 저쪽에도 한 분이 낚시하고 계시고. 저도 지금 차에는 낚시대는 실려 왔습니다. 실려 왔는데, 에, 뭐, 콜도, 콜도 없고 해가지고요. 잠시 차에서 내려가지고, 에, 차는 저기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아, 오늘이 지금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 분 다 돼갑니다. 예, 그래서, 자, 저도 지금 낚시를 좀 해볼까 망설이다가 잠시 차에서 내려봤습니다. 요런 그 암초 요런 데는 놀래미들이 많이 서식합니다. 그러니까 놀래미를 많이 잡아 놓으셨네요. 아, 이 동네, 이 동네 사시니까 여기에 뭐가 나오는지 잘 아시는 모양입니다. 예. 이런 곳은 놀래미들이 많이 서식합니다. 예. 예. 그래서 낚시 탐방을 지금, 어, 잠시 해보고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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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들고, 들고 있어봐. 야, 큰 거 잡으셨네. 어이구야. 이십이 넘었습니다. 이십이 넘는 놀래미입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야, 사진 한번, 자, 잠깐, 잠깐. 야, 금방, 금방 한 마리 딱 잡으시네. 야, 아, 이 놀래미가 이십이 넘었습니다. 이십이 넘어. 큽니다, 커. <laughs> 됐어요. <laughs> 야, 고기 잡은 거 좀 구경하려고 하는데 금방 잡아버리네. 야, 크네. 큽니다, 커. 삼켰네. 야, 크네. 베트남 여자분인데, 예, 잘 만지시네. 예, 됐, 됐어요. <laughs> 아, 잘 잡으시네. 예?
예.
베트남에는 이런, 저, 이런 낚시 없죠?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예.
베트남에도?
예.
음, 베트남에도 이런 낚시가 있답니다. 예, 예. 이거 유튜브 영상인데 어, 얼굴은 안 찍었어요. 그, 그 낚시하는 모습만 찍었으니까 괜찮죠?
예.
예, 예, 예. 괜찮답니다. 예, 얼굴은 저 가까이 안 찍고요. 낚시하는 모습만 찍었습니다. 괜찮다고 합니다. 예. 야, 지렁이를 저렇게 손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손으로 잘 만지시네요. 예, 예. 아, 여자분인데 손으로 잘라내고 이렇게 하십니다. 저 지렁이는 남자들도 징그러 잘 못 만집니다. 예. 남자들도 그, 저 장갑 끼고 하는데, 야, 여자분인데 아주 잘 만지네요. 야, 오늘 남편 되시는 분은 맛있게 먹겠네. <laughs> 아, 야, 그래가지고 낚시 탐방을 해봤는데 많이 잡아, 많이 잡아 놓으셨고요. 예. 예, 저렇게, 저렇게 이제 멀리도 안 던지고, 그, 아, 그, 물속에 있는 수중여, 예, 그런 데가, 그런 데 던지면서 저렇게 잡아내시네요. 야, 방금 잡은 건 이십이 넘습니다. 예, 놀래미, 놀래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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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식으로 하네요. 지금 이제 감, 감고 있네. 어, 또 잡은 것 같은데? 어, 또 잡았, 또 잡았어. 야, 아우, 잘 잡네, 잘 잡어. <laughs> 야, 어떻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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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그러면 잡네. 잘 잡으시네. <laughs> 야, 그렇지. 그리고 살살, 살살. 잘 만지시네. 한국 온 지 몇, 몇 년 됐어요?
십이 년 했어요.
예?
십이 년 했어요.
아, 한국 온 지 십이 년 됐답니다. 에, 한국 온 지 십이 년 된 베트남 여자분입니다. 에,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요, 놀래미 매운탕이나 놀래미 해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에, 여기 저 영진 해변 앞에 저 얕게 깔려있는 여기 저 수중여 암초들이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 여기서 원투 낚시 하시면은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그런 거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바람이 점점 세지네요. 그래서 에, 낚시탐방 영상을 뭐 요 정도로 마칠까 합니다. 예. 아, 이래 해변을 이렇게 다녀볼, 많이 잡아요. 많이 잡으세요. <laughs> 여기 이제 차량 운행을 하면서 여기 이제 해안을 다녀보면은요, 사천진에서도 원투, 원투 낚시하는 분이 계시고, 여기저기에서 원투 낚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영진 해변이 되겠습니다. 영진 해변. 예, 예. 그래서 오늘 저기, 에, 베트남에서 낚, 저, 한국에 온 십이 년 되셨다는 여자분이 낚시하는 모습이 궁금해 가지고요, 낚시 탐방을 잠시 해봤습니다. 예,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